30년을 불꽃처럼 살았지만 퇴직 후 1년 만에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이 한마디에 많은 은퇴자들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누구보다 치열하게 살아온 사람들이지만 은퇴 후의 삶은 또 다른 전쟁처럼 낯설고 어렵게 다가오곤 합니다. 퇴직금은 마지막 보상이자 새로운 시작의 씨앗처럼 보이지만 그걸 어떻게 심느냐에 따라 누군가는 풍성한 결실을 맺고 또 누군가는 예상치 못한 가뭄 속에서 씨앗조차 잃어버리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인공은 30년 넘게 소방관으로 일하다 정년 퇴직 후 퇴직금을 들고 귀농을 결심했던 한 남성입니다. 내 농장을 운영하며 자연과 함께 조용히 살고 싶었다는 그의 말처럼 우리 대부분은 은퇴 후에 건강과 여유를 추구하며 무엇보다 내가 주도하는 삶을 꿈꿉니다. 하지만 그는 단 1년 만에 농장을 접고 모든 자산을 잃고 파산 위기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실패는 단순히 개인의 경영 미숙 때문만은 아닙니다. 우리 사회가 은퇴 이후 삶을 얼마나 허술하게 준비시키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한 단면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퇴직금을 받아든 순간 그 돈으로 창업을 하거나 귀농을 선택합니다. 통계에 따르면 60세 이상 퇴직자의 약 25%가 퇴직 직후 자영업에 뛰어드는데 1년 내 폐업률은 40%를 넘습니다. 이유는 다양하지만 가장 큰 공통점은 준비 부족입니다. 이 소방관의 사례처럼 그는 농업에 대한 경험도 지식도 부족한 채로 귀농을 결정했습니다. 유튜브에서 본 농장 운영 성공 사례, 로망 가득한 전원생활 콘텐츠가 그의 결정을 부추겼죠. 땅을 사고 비닐하우스를 짓고 유기농 작물을 심고 SNS 마케팅까지 준비했지만 현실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농사는 날씨, 병충해, 유통 등 수많은 변수를 고려해야 하는 복합산업입니다. 그는 첫해 작황에 실패했고 판매망도 갖추지 못해 수확물 대부분을 폐기했습니다. 빚은 늘어났고 가족과의 갈등도 깊어졌습니다. 결국 그는 농사는 마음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다라는 말을 남기고 다시 도시로 돌아와야 했습니다. 비슷한 사례는 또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50대 후반 대기업 인사팀에서 은퇴한 여성입니다. 그녀는 나만의 카페를 열고 사람들과 소통하며 살고 싶었다고 말했습니다. 퇴직금 2억 원 중 절반을 창업 비용으로 투자해 조용한 동네에 작지만 아늑한 카페를 열었습니다. 인테리어는 감성적이고 메뉴도 그녀가 직접 구상했죠. 하지만 위치 선정이 문제였습니다. 유동인구가 적고 경쟁 카페는 많았고 초기엔 친구들이 찾아줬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손님이 뚝 끊겼습니다. 결국 8개월 만에 폐업. 남은 것은 리스 계약과 카드 대금뿐이었습니다. 그녀는 준비 없이 감성만으로 뛰어든 게 가장 큰 실수였다고 말합니다. 세 번째 사례는 조금 다릅니다. 은퇴 전부터 10년간 주말마다 농업기술센터에서 교육을 받고 작은 텃밭을 운영해왔던 한 60대 부부 이야기입니다. 이 부부는 은퇴 후 본격적으로 농사를 짓기 위해 지방의 소형 농가주택을 마련했고 주변 농가들과의 네트워크도 미리 형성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시장 조사를 바탕으로 수요가 꾸준한 품목산 나물류를 선택하고 로컬푸드 직매장 및 단골 레스토랑 납품처도 확보했습니다. 이들은 농업은 결국 사람과 시장을 잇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이 부부는 3년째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으며 건강한 삶을 유지하면서 은퇴 후 삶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사례는 우리에게 명확한 메시지를 줍니다. 은퇴 후의 삶은 감성으로 꾸며지는 꿈이 아니라 철저한 전략과 준비로 다져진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소방관 사례에서는 충분한 경험 없이 바로 실행이라는 위험성을, 두 번째 카페 사례에서는 시장성 고려 없이 로망으로 시작한 창업의 한계를 보여줍니다. 반면 세 번째 사례는 장기적인 계획, 사전 학습, 시장 조사, 그리고 네트워크의 중요성을 설득력 있게 보여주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은퇴 후 삶을 준비해야 할까요? 첫째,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가만이 아니라 그것으로 수익이 가능한가를 냉정히 따져야 합니다. 둘째, 최소 1년에서 2년 이상의 학습과 경험이 필요합니다. 이건 단순히 책을 읽는 게 아니라 실제 체험, 현장 학습, 전문가의 멘토링 등을 포함합니다. 셋째, 절대 모든 자산을 한 곳에 몰아넣지 않아야 합니다. 퇴직금은 일생일대의 자산이기 때문에 리스크를 분산하고 실패 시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야 합니다. 넷째, 가족과 충분히 소통하고 합의점을 찾아야 합니다. 은퇴 후의 삶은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 전체의 미래이기도 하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은퇴는 끝이 아닙니다. 다만 그것이 새로운 시작이 되려면 철저한 준비와 냉정한 판단이 필요하다는 것. 은퇴 이후의 삶을 두 번째 인생이라 부릅니다. 첫 번째 인생이 경험과 성취의 시간이었다면 두 번째 인생은 선택과 균형의 시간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도 문제지만 준비 없이 모든 걸 거는 건 더 큰 문제입니다. 꿈은 구체적인 전략 안에서만 현실이 됩니다. 당신의 두 번째 인생, 꿈으로 시작해도 좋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전략으로 완성하십시오. 이번 영상이 은퇴 후의 삶을 준비하는 여러분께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은퇴 후 자주 발생하는 중요한 문제 중 하나는 건강 문제입니다. 은퇴 후 생활을 즐기고 싶다면 건강은 그 무엇보다 중요한 자산이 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 건강관리를 놓치거나 은퇴를 계기로 일상의 패턴이 급격히 바뀌면서 건강에 문제를 겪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은퇴 후 건강을 잘 관리할 수 있을까요? 과학적 근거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1. 규칙적인 운동의 중요성. 은퇴 후에도 신체 활동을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연구는 이미 많이 진행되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와 미국 심장협회 AHA 등은 60세 이상 성인에게 주 150분 이상의 중등도 유산소 운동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운동은 단순히 체중을 조절하는 데 그치지 않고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뼈와 근육을 강화하며 정신적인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운동은 노화 방지와 관련이 깊습니다. 2016년 미국 의학협회 JAMA에 실린 연구에서는 운동을 꾸준히 한 사람들이 인지 기능이 더 오래 유지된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즉, 운동은 뇌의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뇌의 수명을 연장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은퇴 후 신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건강까지 고려한 운동은 필수적입니다. 2. 균형 잡힌 식사의 필요성. 식사는 우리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본적인 역할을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영양소가 중요한데 단백질과 비타민, 미네랄이 부족하면 면역력이 약해지고 골다공증과 같은 질환의 위험이 커집니다. 이와 관련된 연구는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비타민 D와 칼슘은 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고령자의 경우 체내 비타민 D 수치가 낮으면 골절 위험이 높아집니다. 또한 단백질은 근육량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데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합성이 감소하기 때문에 충분한 단백질 섭취가 필요합니다. 2020년 1월 영양학 저널에 실린 연구에서는 노년층이 하루 1.2g의 단백질을 체중 kg당 섭취해야 근육량 감소를 예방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은퇴 후 식사는 단순히 식사의 질을 높이는 것만큼 영양소가 균형을 이루는 식단을 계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 사회적 활동과 정신건강. 은퇴 후 시간이 많아지면서 사람들이 겪는 또 다른 큰 문제는 고립감입니다. 사회적 관계가 줄어들면 우울증이나 불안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2015년 미국 정신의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고립은 심리적, 신체적 건강에 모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밝혔습니다. 즉, 사회적 관계가 약화되면 삶의 질이 떨어지고 만성 질환이 악화되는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사회적 참여는 여러 연구에서 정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자원봉사나 취미활동, 동호회 활동 등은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정서적 안정을 제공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긍정적인 감정을 높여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활동은 은퇴 후 심리적 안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4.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예방의 중요성. 은퇴 후에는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필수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 건강에 대해 방심하지만 사실 정기검진을 통해 여러 질병을 초기 단계에서 발견하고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병, 심혈관 질환 등은 초기 증상이 미미해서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발견되지 않으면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방의학에 대한 연구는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18년 랜셋에 실린 연구에서는 조기 건강검진이 고령자의 사망률을 20% 낮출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운동, 식사, 사회적 활동을 꾸준히 하면서 정기검진을 받는 사람들은 장수하고 질병의 위험도 낮은 결과를 보였습니다. 예방이 가장 중요한 은퇴 후 건강관리의 핵심입니다.
결론적으로 은퇴 후에는 신체와 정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사회적 활동, 그리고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은퇴 후의 삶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과학적으로 입증된 여러 연구 결과들은 우리가 은퇴 후에도 질 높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단순히 쉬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인 준비와 관리가 필요함을 보여줍니다. 건강은 우리 삶의 질을 좌우하는 중요한 자산이므로 은퇴 후에도 이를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